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이걸 바탕으로 해서 현재 투자 포트폴리오를 좀 함께 점검해 보겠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내용들인데 쉽고 어, 명쾌하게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국내외 자산을 다 한번 살펴보죠. 바로 시작할까요? 자, 먼저 국내 포트폴리오부터 열어보죠. 보니까 비만 바이오 사십 퍼센트, K-뷰티 삼십 퍼센트. 와, 이 두 개 비중이 상당하네요. 그리고 로봇 자율주행이 합쳐서 십 퍼센트, 현금이 이십 퍼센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성장 테마주 비중이 진짜 높아요.
네, 맞습니다. 딱 보면 현재 한국 증시에서 가장 좀 주목받는 섹터들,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일단 사십 퍼센트 차지하는 비만 바이오, 이거부터 볼까요? 뭐 글로벌 신약들 성공하면서 기대감이 어마어마하죠, 이 분야는.
그렇죠. 위고비, 마운자로 이런 거 덕분에 진짜 뜨겁잖아요. 국내외에서도 뭐 품귀 현상 있고 그랬죠.
네, 국내 기업들도 뭐 한미약품, 대웅제약 이런 것들 중심으로 알앤디 되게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에 백삼십오조 원 시장이다. 이런 전망은 정말 매력적인데 다만 어, 현재 주가는 이런 기대감을 상당 부분 뭐랄까 이미 끌어다 쓰고 있다. 선반영하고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하셔야 돼요.
아, 이미 가격에 녹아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임상 결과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주가가 크게 출렁일 수 있습니다. 변동성이 상당히 클 수 있어요.
K-뷰티도 삼십 퍼센트면 비중이 작지 않은데요. 이건 확실히 예전이랑 분위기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수출 다변화 이런 얘기도 많이 들리고.
맞아요. 예전엔 중국만 봤다면 이제는 뭐 북미, 일본, 동남아 이렇게 시장을 넓힌 전략이 어, 효과를 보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같은 오디엠 기업들 있잖아요. 다른 브랜드 제품 만들어주는 회사들. 거기가 성장이 아주 두드러집니다. 일 분기 실적도 좋았고요.
아, 오디엠 업체들이요.
네. 그래서 기관이나 외국인들 매수세도 좀 들어오면서 어, 바닥은 좀 탈출하는 거 아니냐 이런 긍정적인 신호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뭐 중국 경기가 얼마나 빨리 회복될지 또 글로벌 소비가 좀 둔화될 가능성 이런 건 여전히 변수고요.
그리고 로봇이랑 자율주행. 이건 합쳐서 십 퍼센트인데 이건 뭐 항상 미래 성장 동력으로 얘기가 나오죠. 정부 지원 얘기도 있고 대기업 투자 소식도 계속 들리고요.
그렇죠. 딱 그 꿈을 먹고 자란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대표적인 성장 섹터입니다. 다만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처럼 현재 실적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치가 주가에 어마어마하게 반영된 경우가 많아요.
valuation이 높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피이알 같은 지표가 아주 높죠. 현대차그룹도 레벨 사 자율주행 상용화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장기적인 잠재력은 분명 큰데 이런 높은 valuation 부담하고 또 변동성, 이걸 좀 감안해서 선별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국내 포트폴리오의 현금 이십 퍼센트, 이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변동성 높은 자산들 사이에서 뭐랄까 완충제 역할을 잘해줄 수 있겠네요. 시장 상황에 맞춰서 좀 유연하게 대응할 여지도 주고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해외 포트폴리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비트코인 삼십 퍼센트, 이더리움 이십 퍼센트, 테슬라 이십 퍼센트, 금광 인버스 이티엔, 지디엑스디라고 하죠. 이게 십 퍼센트, 그리고 현금 이십 퍼센트 구성입니다. 와, 디지털 자산 비중이 딱 절반이네요. 기술주랑 좀 특이한 상품도 있고요.
네, 해외 포트폴리오 역시 딱 보면 변동성이 좀 클 수 있는 그런 자산 구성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합쳐서 오십 퍼센트인데요. 비트코인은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고 나서 기관 자금이 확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디지털 금 아니냐 이런 입지를 좀 다지고 있죠.
네, 블랙록 이티에프만 해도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반면에 이더리움은 아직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좀 불확실성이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staking이라고 해서 물량 일부가 묶여 있기도 하고 또 이아이피 오오구라고 수수료 소각하는 메커니즘도 있고 펀더멘탈 자체는 개선되고 있는데 아직 규제 문제가 좀 발목을 잡고 있어요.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논란이요. 물론 뭐 덴쿤 업그레이드 같은 기술적인 기대감은 여전히 남아있고요. 어쨌든 두 자산 모두 변동성은 아주 크다는 점, 이건 감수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이십 퍼센트인데 어, 최근에 판매량이 좀 주춤하다가 다시 좀 반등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경쟁이 워낙 심해졌고 또 가격을 내리다 보니까 수익성 압박은 분명히 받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죠. 그래도 여전히 전기차 시장에서는 리더고 또 에프에스디나 로봇, 에너지 사업 같은 미래 성장 잠재력도 크다고 보고요. 어, 최근에 머스크 씨이오가 사업에 집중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다만 역시 이것도 valuation이 상당히 높아요. 피이알이 칠십 배, 팔십 배 이러니까 이게 유지되려면 실적이 꾸준히 좋아져야겠죠.
그리고 지디엑스디 십 퍼센트? 아, 이건 좀 특이한 선택인데요. 금광기업 주가가 떨어지는 쪽에 베팅하는 그것도 마이너스 삼백짜리 레버리지 상품이죠.
네, 맞습니다. 지디엑스디는 금광기업들 지수, 뭐 지디엑스나 지디엑스제이 이런 걸 기반으로 하는데 그거 일일 수익률의 마이너스 삼 배를 추종하는 아주 고위험 상품입니다. 레버리지를 쓰기 때문에 단기적인 방향성 예측이 틀리면 손실이 정말 순식간에 커질 수 있어요.
그럼 금 가격 자체는 엄청 올랐는데 금광주들은 좀 부진하다가 최근에 또 확 올랐잖아요.
네, 맞아요. 금광주들이 올해 들어서 꽤 강하게 반등했거든요. 그런데 이건 하락에 베팅하는 상품이니까 지금 포지션은 약간 시장 흐름이랑 반대로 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레버리지 상품은 그 복리 효과 때문에 가치가 잠식될 위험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기초자산 등락과 상관없이 가치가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장기 보유에는 절대 적합하지 않습니다.
아, 그럼 단기 헤지나 트레이딩 용도로 봐야겠네요.
그렇죠. 뭐 다른 성장주나 암호화폐 자산이 많으니까 혹시 시장이 확 꺾일 때를 대비한 헤지 목적일 수도 있는데 현재 금광주 움직임을 보면 이 전략이 지금 잘 맞고 있는지는 좀 면밀히 따져봐야 합니다. 아주 신중하게 관리해야 하는 상품이에요. 그리고 해외 포트폴리오에도 현금 이십 퍼센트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변동성을 좀 완화해주고 또 새로운 기회를 잡거나 위험을 관리할 유연성을 제공하죠.
네, 들어보니까 정리가 되네요. 국내 포트폴리오 모두 고성장 잠재력에 좀 집중하면서 현금으로 안정성을 확보하고 또 지디엑스디로 특정 하락 시나리오에 대비하는 어우, 상당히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높은 기대 수익률을 추구하는 만큼 그 안에 내재된 위험 관리, 특히 그 valuation 부담이랑 변동성 관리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K-뷰티 실적이 계속 좋아질지, 또 바이오나 로봇 분야 기대감이 정말 실적으로 이어질지 이런 걸 계속 지켜봐야 하고요.
특히 지디엑스디 포지션은 최근 시장 움직임하고 좀 반대로 가고 있을 수 있으니까 면밀하게 한번 재검토해 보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네, 확실히 계속 주시하면서 관리해야 할 포인트들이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다양한 고성장 자산들, 그리고 특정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상품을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만약에 음, 우리가 예상치 못한 거시경제적 충격이 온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크게 변화하거나 아니면 뭐 지정학적 위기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요. 그때 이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서로 다른 자산들 간의 상관관계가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움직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막 서로 얽히면서 예상보다 훨씬 더 큰 위험을 만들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의외의 어떤 방어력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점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